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트럼프는 미국의 상황을 훨씬 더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만히 있다가는 미국은 언젠가 중국에게 먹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현재 중국을 견제하는 가장 큰 방안은 한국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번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전 세계 미국 동맹들이 각자 외교에 대한 비상이 걸렸습니다.
Commonwealth of Pennsylvania were all won by the MAGA movement.
그중 가장 크게 요동치고 있는 나라는 일본인데요.
They helped so much. Every one of them, we worked with the senators.
일본에서는 사실 트럼프 후보자에게 가장 먼저 줄을 선 나라 중 하나입니다.
They were tough races, and I mean, the number.
그런데 일본 내각에서는 트럼프가 당선 후 발언한 발언에 크게 당황했다고 전했는데요. 우선 트럼프 당선자는 이번 선거로 인해서 더욱더 정책 추진을 강력하게 밀어붙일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선거인단뿐만 아니라 미국 국민의 과반수 이상의 지지를 받는 선출 대통령이 되자 트럼프 집권 1기 때와는 다르게 집권 2기에서 드디어 칼자루를 단단하게 쥐어줬기 때문인데요. 미국 CNN 방송에 따르면 트럼프는 자기 생각이 확고한 사람이며 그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조금도 타협을 보일 생각이 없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런 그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줄기차게 외쳐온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을 향한 날카로운 발언이었는데요. 오늘은 트럼프 집권 2기와 함께 한국에게 불어온 바람과 함께 주변국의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은 최근 ICBM 시험 발사하고 항공모함에서 운영 가능한 스텔스기 젠35까지 공개하면서 이제 트럼프 집권 시 대만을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를 공격해 영토를 빼앗은 러시아를 인정해 준다면 중국은 바로 자신감을 얻을 것이라는 것인데요. 중국 정부는 오랜 시간 공들여 조선산업의 육성에 세계 1위 조선업 역량을 갖추었고 그 사이 한때 세계 최강이었던 미국 조선업은 자생 능력을 잃고 19위까지 추락했습니다. 중국은 엄청나게 군함을 찍어내면서 340척으로 300척이 채 되지 않는 미국을 추월해버렸는데요. 다급해진 미국은 2025년부터 2029년까지 컬럼비아급 잠수함 4척, 버지니아급 잠수함 9척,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10척 등 총 57척이라는 공격적인 전함 건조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신규 함정 납기가 3년이나 지연되고 있는 상황에서 건조 계획을 완수할 수 없는 상황인데요. 게다가 200척 이상의 미 전투함의 유지보수 정비 수요를 해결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제 이것을 실현시켜줄 수 있는 국가는 중국과 세계 조선업 1위를 다투고 있으며 최고의 기술과 생산력을 가지고 있는 한국밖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한국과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오고 있는 국가가 있는데요. 일본은 트럼프의 단 한마디로 인해서 추운 겨울처럼 딱딱하게 얼어붙는 상황이 연출되고 말았습니다. 우선 트럼프는 당선되자마자 일본이 아닌 한국을 향해 내뱉은 한마디로 일본이 큰 차질을 빚게 된 상황이 나왔는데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일본에서는 자신들의 예상대로 도널드 트럼프가 되었다는 반응을 보였는데 실제 자민당 고위급 실세인 아소다로는 일찌감치 트럼프를 만나러 미국에 다녀오면서 미국 차기 대통령 작업을 착수했습니다. 일본은 과거부터 총리들이 항상 미국의 대통령을 예상하고 사전에 미리 눈도장을 찍기 위해 미국으로 날아갔었습니다. 그리곤 막대한 자금으로 로비를 해왔었는데요. 그로 인해 일본 언론 NHK에서는 드디어 일본이 희망하던 트럼프가 당선되었다며 속에선 눈물이 나겠지만 겉으론 좋아하는 척 했는 겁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이번에 당선이 되자마자 일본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한국에 대한 중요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한국의 조선업이 도움에 필요하다라고 도와달라는 신호를 보냈던 건데요. 일본 NHK에서는 트럼프가 과거 집권 일기 때처럼 또다시 일본에 대해서는 좋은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에게만 도와달라는 신호를 보낸 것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본은 현재 군함 수출을 비롯해 방산과 조선업을 부활시키려 준비 중이며 반도체를 비롯한 각종 산업에서 예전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 사력을 다하고 있었고 미국의 도움이 있다면 손쉽게 성장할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에 망설임 없이 트럼프의 줄을 댄 것인데요. 행여 해리스가 당선된다면 어차피 바이든 정권의 연장선이기에 자신들과 우호적이었기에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혹시 모를 불상사만 방지하면 되었던 겁니다. 일본은 바이든 정권에서 호주와의 10조 원짜리 함정 프로젝트를 따내기 위해 준비를 해왔었으며 미국의 군함 건조는 물론 정비 사업인 MRO 사업까지 일본이 따낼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트럼프의 조선업 구상에서는 일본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수백조 원 가치의 조선업 사업이 90년대와 같이 부활하길 바랐지만 트럼프에게 철저히 외면당한 것인데요. 또한 트럼프가 한국 보고 도움을 요청한 것은 한국도 트럼프와 서로 간의 협정을 할 수 있는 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한국이 조선업에 대한 협업을 진행할 테니 다른 부분에선 미국 측에서 양보해달라는 요청을 할 수 있는데요. 특히 한국은 반도체를 비롯한 에너지나 배터리 등 다른 다양한 부분에서도 미국에 이미 공장을 세웠으므로 조선업까지 미국과 협업을 하는 국면이 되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 한국은 반드시 필요한 파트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일본은 이리저리 눈치만 보다가 트럼프 정권 2기가 되면서 아예 패싱당하게 생겨버렸는데요. 트럼프는 과거 집권 1기 때부터 일본을 상대로 자국 내 자동차를 엄청나게 팔아온 국가라며 당장 도요타를 비롯해 7개의 대형 공장을 미국 내에 지으라는 발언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아베 총리는 당장 트럼프의 요구 조건을 수용하겠다고 했었으나 시간을 끌며 약속을 어겼는데요. 게다가 당시 트럼프는 일본을 향해 부자 국가라며 미국산 고기나 옥수수 등 미국 내 남는 물품들을 수입하라고 수차례 언급했었습니다. 이 역시 아베 총리는 모두 수용할 것처럼 발표했었으나 일부만 수입하며 시간을 끌었던 것인데요.
트럼프는 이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었고 일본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 국가라는 인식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거 다음날 트럼프는 처음으로 일본과 관련해 폭탄 발언을 내뱉었는데요. 일본의 엔저는 치명적이며 최악이다. 일본의 수출 기업들은 미국을 상대로 마음껏 장사를 하고 있다. 일본의 수출을 압박하고 관세를 높여야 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일본이 현재 유일하게 잘 되고 있는 게 엔저로 인한 수출인데 트럼프는 이를 꿰뚫어보고 곧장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일본 요미우리 등 주요 매체에서는 집권 2기 트럼프는 훨씬 효율적으로 매섭게 다가올 수 있다면서 동북아에서 일본이 받아보지 못한 다양한 금액의 청구서를 볼 수 있을 것이라며 우려 섞인 목소리를 내놓았습니다. 게다가 많은 국가에서 방위비 협상과 관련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요. 트럼프는 지난번 집권 1기 때와 마찬가지로 GDP 3%를 유럽의 방위비로 지출해야 한다는 의견을 들고 나오고 있으며 이 가운데 가장 많은 방위비를 지출하고 있는 한국은 물론 K방산을 구매하는 폴란드를 예로 들었습니다. 폴란드는 한국의 방산을 사들이는 관계로 최근 방위비가 GDP 4.3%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유럽에서는 앞으로 트럼프 집권 이후의 방산은 물론 무기 구입에 열을 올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방산무기를 구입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가 바로 한국이라는 점을 생각한다면 나쁘지 않은 조건으로 보이는데요. 게다가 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한미 성명 발표에서는 9년 만에 한미 비핵화에 대한 항목이 빠져 미국 내에서는 물론 주변 국가 언론들 사이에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에 해외 군사 및 안보 전문가들의 분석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주한미군 철수의 본질은 한국을 포기하겠다는 게 아니라 동아시아 방어를 한국에게 100% 위임하겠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30일 한미 국방장관이 내놓은 공동성명의 한반도 비핵화라는 단어가 9년 만에 빠지게 되었고 며칠 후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습니다. 해외 매체들 사이에서는 정말 운명처럼 한국의 자체 핵무장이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칼럼을 기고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백악관 안보보좌관 후보로 유력한 엘브리지 콜비 전 미 국방부 전략 및 전력개발 담당 부차관보는 한국의 자체 핵무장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미국은 방위비 분담을 인상해도 좋지만 진짜 목적은 바로 가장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인 한국을 무장시켜 차후 미국의 국지적 이익을 위해 보다 강대한 국가로 발전시키려는 게 아닌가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과거 트럼프 대통령이 처음 당선됐던 시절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을 3조 원까지 올려야 한다고 요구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른 데에는 바로 한국으로부터 주한미군을 철수시켜 한국이 자체 핵무장을 하게끔 만들려는 계획이 아니었냐는 것인데요. 미국 입장에서는 방위비를 더 받아 미국 경제에 보탬이 되어서 좋고 최대 동맹국인 한국이 강해져도 좋기에 미국 입장에선 잃을 것이 없는 선택지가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지금 공화당 측 관계자에 따르면 내부에서 한국 자체 핵무장론을 현실화하기 위한 조직적인 움직임이 전개되고 있다고까지 하는데요. 이미 미국 공화당 의원들 사이에서는 미국의 핵우산은 더 이상 쓸모가 없다. 우크라이나를 보아라. 결국 자체 핵무장이 없다면 한국 역시 제2의 우크라이나가 될 것이다. 한국의 핵무장은 필수 불가결한 흐름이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빅터차 전략국제문제연구소에서는 이미 미국은 과거와 같이 전 세계를 통솔할 힘을 잃었다라고 말하며 미 정계에서 현실 불가능한 구호적인 정책으로 북한과 모든 관계가 단절되면서 북중러 간의 동맹이 강화되고 급기야는 북러 조약이 맺어졌으며 이로 인해 북한과 러시아 간의 파병 및 포탄 수출까지 나오게 됐다는 점을 지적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의 비핵화를 유지하는 것이 오히려 미국 국익에 안 맞는다는 판단을 하게 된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당선되기 전에도 한국에게 방위비 분담금을 인상시킬 것이라는 이야기를 꾸준히 해왔었습니다. 미국의 칼럼들은 이 상황에 대해 이렇게 보았는데요. 우선 한국은 꾸준히 성장해왔고 지난 국군의 날 한국은 전 세계 최초로 공개한 현무5의 위력을 보아야 한다. 현무5는 지하화된 적을 괴멸시켜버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이자 무려 탄두 무게가 8에서 9톤에 달하는 괴물을 싣고 3000km, 5500km까지 날아가는 강력한 무기다. 만일 여기에 탄두가 아닌 핵탄두를 싣는다면 전 세계는 한국이 쏘아올린 단 몇 발의 미사일로 불바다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만약 한국의 주한미군 철수라는 카드가 오히려 역으로 한국에게 핵무기를 소유하라는 의미가 될 것이며 주한미군 철수는 한국이 핵무기를 개발하기 전까지 결코 쓸 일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인 즉슨 한국의 자체 핵무장 프로젝트가 완성되었을 때 주한미군 철수라는 카드를 통해 한국은 동북아시아에서 핵을 가질 수 있는 명분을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이제 한국에게 남은 것은 오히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미국을 어떻게 다룰 것이냐에 달렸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일본을 비롯한 주변 국가들은 트럼프가 당선됨에 따라 가장 주목해야 될 국가로 한국을 꼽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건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라고 했습니다. 당장 러시아 전쟁이 휴전될 가능성이 매우 커졌기 때문인데요. 이는 미군이 더 이상 군 자원을 투입하지 않기 위해서며 트럼프 대통령 시절 나는 절대 전쟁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러시아 우크라 전쟁이 발발한 직후에 트럼프는 바이든 대통령을 강력히 비판하면서 만약 내가 대통령이었으면 푸틴을 막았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실제 트럼프 후보자는 이번에 대통령이 되고 나면 24시간 내로 우크라 전쟁은 종료된다라면서 그는 전쟁을 곧바로 동결시킬 것이라 했는데요.
일각에선 우크라이나가 트럼프의 이런 발언 때문에 러시아 본토로 쳐들어갔고 우크라이나 영토 손실분을 조금이라도 메우기 위해서 트럼프가 대통령의 당선 직전까지 모험을 감행한 것으로 보입니다. 워싱턴의 싱크탱크인 CSIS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 한국의 자체 핵무장이 진행될 가능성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미 국무부가 가진 의견을 정반대로 전개할 가능성에 대해 논하였는데요. 현재 바이든 정부는 한국의 자체 핵무장은 커녕 전술핵 재배치조차 필요 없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미 국무부는 관련 질의에서 현재 한국의 핵무기 재배치는 전혀 필요한 상황이 아니며 오직 북한의 핵 확장 억제를 통해서 핵무기 확산을 방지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답변했는데요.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우선 한국이 제시한 주한미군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면 즉시 철수할 것이며 그 뒤 문제는 한국이 알아서 해결하라는 식으로 본인의 동맹 개념을 훨씬 적용한다고 했습니다. 많은 구독자분들이 트럼프가 당선됨에 따라 많은 분담금을 지불해야 된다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한국은 이미 새로운 분담금 협정안을 이미 체결했습니다. 협상 내용을 요약하자면 2026년 우리가 내야 할 분담금은 전년 대비 8.3% 오른 1조 5,192억 원이며 2030년까지 분담금을 올릴 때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을 반영하는 내용이 들어갔는데요. 전체적으로 대한민국이 유리한 내용이라 할 수 있는데 트럼프가 당선될 경우 불거질 분담금 논란을 종결 지으려는 선행조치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트럼프가 대선에 승리할 것을 미리 대비해야만 하기에 당장 집권한다면 많은 규모의 방위비 증액 요구를 할 것이 뻔한데요.
We're going to make you very happy. We're going to make you very proud of your vote. I hope that you're going to be looking back someday and say that was one of the truly important.
트럼프 행정부 당시 한국은 국방비 증가율에 비례해 방위비 분담금이 급격히 상승했고 상한선마저 없어 부담이 가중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분담금 타결로 가장 중요한 점이 분담금의 상한선을 재도입했다는 것인데요. 또한 연분담금 증가율을 국방비 대신 CPI 증가율로 연동했는데 이번 협정 타결로 한국은 2026년 1조 5,192억 원을 시작으로 CPI 증가율에 따라 매년 약 300억에서 320억 원 정도씩 분담금을 인상하게 되며 이는 급격한 분담금 증가를 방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나토 회원국 중 GDP 대비 3%가 넘는 국방비를 지출하는 나라는 폴란드와 미국, 그리스 등 소수에 불과한데 도널드 트럼프는 자신이 대선에서 당선된다면 나토 회원국들에 대해 국방비 지출의 기준을 현재 GDP 대비 2%에서 3%로 상향 조정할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공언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 후 정말 나토 회원국들의 3% 국방비 증액을 요구한다면 나토 회원국들이 더 큰 경제적 부담을 지게 되고 특히 방위비를 충족하지 못하는 국가들에 대한 압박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재 미국은 세계의 경찰로 천문학적인 금액을 지출하는 것을 문제 삼고 있으며 이는 비즈니스맨이었던 트럼프가 전 세계에서 미군을 철수시키기를 원하는 맥락과 일치합니다. 동맹국들의 안보에 대해 트럼프가 너무 경제적인 이익에만 집착한다는 지적도 있지만 미국 정계에서는 나토 회원국들이 미국에만 의존하며 나토 회원국이 책임져야 할 국방비 지출은 소홀히 한다는 불만이 적지 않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나토 회원국들은 스스로 GDP 대비 2% 정도의 국방비를 편성한다는 기준을 세웠지만 이마저도 지키지 않는 나라가 대부분이어서 미국이 나토 전체 예산의 60% 이상을 떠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트럼프의 주장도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 보이긴 한데요. 문제는 불똥이 대한민국에도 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국방비와 관련해서 트럼프가 제시한 3%는 대한민국에도 해당할 수 있습니다. 2022년 기준 한국의 국방비 지출은 GDP 대비 2.48%, 2023년에 2.7%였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매우 적정한 수준으로 평가했으며 특히 대만과 같은 나라에 비한다면 전쟁이라는 위험 요소에 가장 대비가 잘된 국가로 대한민국이 꼽히고 있는데요. 그러나 사실 국방비는 우리 군에 투자하는 것이니 아깝지 않은 돈이지만 방위비 분담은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방위비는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인데 문제는 주한미군이 한국에 주둔한 것은 양국의 필요성이 일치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시각으로 본다면 우리가 주한미군을 임대했으면서 이용료를 제대로 내지 않았다고 하는 것과 같은데요. 트럼프 집권기에 트럼프는 한국에 50억 달러, 한화로 약 6조 9천억 원 정도의 방위비를 받지 못하면 주한미군을 철수시켜야 한다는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미국이 한국을 지켜주기 위해 군대를 주둔시키고 있으니 돈을 내놓으라는 것인데요. 이런 발언은 현실에는 전혀 부합하지 않는 거짓에 가깝습니다. 주한미군의 유지 및 방위비 분담금에 관한 체계는 한미 양국 간의 복잡한 협상과 합의의 결과물입니다. 트럼프는 그동안 동맹국들이 충분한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미국의 군사적 보호에 의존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이 분담금으로만 수조 원의 부담을 지게 되는 상황이 올 수 있기에 미리 선제적으로 계약을 진행한 것인데요. 만약 100억 달러 규모의 분담금 증액이 현실화된다면 한국은 GDP 대비 큰 비중을 차지하게 되며 이는 국방비 외에도 경제 전반에 부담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푸틴, 김정은, 시진핑과 같은 독재자들과 관계를 강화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미 군사 전문가들은 한미 군사동맹이 자칫 속빈 강정과 같이 될 수 있다고 우려하면서 트럼프의 정책은 동맹의 안전을 위협함으로 결국 한국이 자체 핵무장으로 서두르게 된다고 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도 가장 우려되는 것이 미국이 한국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할 거라는 걱정이 나왔는데요. 이번 우크라이나 전에서 서방은 우크라이나에서 핵무기를 제거하는 대신 그들을 보호해 준다고 했지만 결국 전면전이 아닌 간접적인 무기 지원만을 하고 있고 사실상 우크라이나 영토 상당 부분이 침공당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는 미국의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한국이 아닌 우크라에 먼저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한국이 더 빨리 받기로 되어 있는 무기들을 전장인 우크라이나로 먼저 보낸다는 뜻인데요. 이는 한국 입장에서는 미국이 동맹과의 약속을 상황에 맞게 변경할 수 있다는 의문을 갖게 했는데 심지어 동맹을 중요시한다는 바이든 정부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럼 바이든보다 훨씬 더 과격한 성향을 가진 트럼프라면 이보다 더 심할 것이라는 게 주된 의견인데요. 또한 싱크탱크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될 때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것은 한반도라고 지적하면서 트럼프는 한국의 핵분열 물질의 포기나 1세대 핵무기 폐기 등을 제안하며 북한의 제재를 완화하고 김정은이 이를 수락하면 트럼프는 이를 자신의 업적으로 노벨 평화상의 발판으로 만들 요령입니다. 실제 이와 비슷한 일이 지난 트럼프와 김정은의 정상회담 하노이 회담 등에서 일어날 뻔한 일인데 미국 참모들이 1세대 핵폐기 수준으로는 의미가 없다고 했으며 강력히 반대 회담이 결렬됐지만 트럼프는 이번 임기 동안 김정은과 이루지 못한 중요한 담판을 해낼 것으로 보인다는 것인데요. 그러다 보면 한국 입장에서는 북한의 2세대, 3세대 핵무기가 버젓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기에 자연스럽게 한국 역시 핵무장을 주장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비즈니스 논리로 주한미군 철수와 함께 핵을 용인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한국의 최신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이 사실상 증명을 마친 상황이라고 전하면서 한국에서는 수개월 내에 핵탄두 수천 개를 비롯한 핵무기 준비까지 마칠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것이 미국의 국부를 유출시키지 않는다면 옳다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에 대해서 미 싱크탱크에서는 한국의 핵무기를 보유하면 중국과 북한이 한국을 선제 공격할 빌미가 되거나 한국이 그들을 도발할 수 있으며 국지전 혹은 전쟁으로 연결될 수 있다고 우려했는데요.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한국이 핵무기를 가지면 오히려 그 자체로 전쟁 억제가 된다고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일단 한국의 군사력은 세계 5위권으로 핵무기뿐만 아니라 현무와 같은 미사일이 수천 발 포진해 있으며 한국의 어떠한 무력 시위를 할 경우에 곧바로 이에 응징할 능력이 된다고 파악했습니다. 즉 핵무기만 더해진다면 한국의 군사력은 주변국에서 한국을 건드리면 절대 안 된다고 판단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다만 미국에서는 한국 때문에 주변국들의 핵무장이 퍼져 나갈까봐 우려하고 있다는데 주변국인 일본이나 대만도 핵무장을 허락해 달라거나 아니면 독단적으로 핵무장 추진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말 그대로 핵 도미노 현상은 핵확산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트럼프 집권 2기에서 일본은 절대 주일 미군을 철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막대한 주일 미군의 주둔비를 받아내고야 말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입장인데요. 과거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이 이렇게 미국의 자동차를 많이 팔아먹고 있다라며 주일 미군 주둔 비용을 반드시 거액으로 받아내 아시아 태평양 최종기지 역할을 할 것이라고 했기 때문인데요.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 한국의 핵무장은 더욱 빨라질 전망이며 그로 인해 한국의 주변국에서는 긴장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